더 이상 우리 자신을 상처받게 내버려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한테 비난할 때도 많고 자책할 때도 참 많잖아요. 그럴 때 좀 일침을 가하는 그런 글귀를 제가 데려왔습니다. 백이십칠 페이지입니다. 읽어드릴게요. 너 자신을 아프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너 자신뿐이다. 우리 모두는 늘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을 배심원석에 앉혀놓고 피고석에 앉아 우리의 행위를 변명하고자 하는 강박에 사로잡혀 있다. 우리를 변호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를 늘 비난하는 사람들을 배심원 자리에 앉힌 것은 누구였을까? 피고석에 우리 자신을 앉힌 것은 누구였을까? 우리는 늘 뭔가를 자책하거나 우리가 뭔가 잘못했을 때 우리 자신을 비난하게 되고 우리 자신을 피고석에 앉히고 배심원석에는 누구를 앉혀요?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을 앉혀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비난들, 그들이 날카롭게 하는 상처들, 그거를 저희가 받겠다는 걸 자진해서 그들을 그 자리에 앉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행동을 우리는 그만둘 수 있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읽어볼게요. 엄마는 오래도록 불행한 결혼을 끝내고 싶었지만 두려워서 그러지 못하고 있었어. 왜냐하면 아직 하지도 않은 이혼을 두고 아직 입 밖으로 나오지 않은 그 비난들이 엄마의 귀에 들려오는 듯 했기 때문이야. 그런데 이 구절을 읽자 나는 왜 피고석에 앉아 있으며 나는 대체 누구를 배심원석에 앉히고 싶었나 싶었던 거야. 분명 나 자신은 내가 피고석에 앉을 만큼 잘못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고 엄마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엄마를 비난하지 않았고 그럴 리도 없을 텐데 엄마는 스스로 피고석에 앉아 내 결혼 생활의 판결을 엉뚱한 이들에게 맡기려고 하고 있었던 거지. 그토록 중요한 내 인생의 판결을 나를 사랑하지 않은 사람들 손에 맡기려고 하다니. 공지영 작가가 어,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이혼을 하겠다고 발표도 하지도 않고 심지어 누구도 아직 비난하지 않았는데 이미 상상 속에는 나는 비난을 다 받고 있는 거예요. 구절을 읽자마자 더 이상 내 결혼 생활의 판결을 엉뚱한 이들에게 맡기려고 하던 거를 그만두기 시작했대요. 우리가 실수를 할 때도 많고 여러분은 한 주간 그런 것들 있으셨어요? 실수했던 적, 뭔가를 잘못했던 적, 그래서 그 비난의 화살이 나한테 올 것 같아서 두려웠던 적 있으셨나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저는 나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받는 비난은 제가 받아들이지 않기로 결정을 했어요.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잘못했다고 알려줄 때는 그걸 제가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만 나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의 비난은 그냥 헛소리예요. 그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상처 입지 않아도 돼요. 제가 회사 생활을 힘들게 보냈잖아요. 근데 한 지금 일 년 반이 넘게 지나고 나서야 드디어 제가 그때 받은 상처들을 더 이상 상처로 아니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고 그들로부터 가슴 아픈 상처를 깊게 받았지만 그 상처가 더 이상 제 자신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되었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나 자신을 상처 입힐 수 있는 건 나 스스로밖에 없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정말로 내가 언-, 어떤 비난을 들었을 때, 어떤 상처되는 말을 들었을 때 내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그게 상처가 안 돼요. 저는 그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누군가가 나에게 그런 얘기를 할 때 바로 차단, 너 차단. 바로 그 사람을, 그 사람의 말을 차단하고 그 사람도 되게 안 좋게 볼 수 있는 시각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나는 내 자신이 가장 잘 알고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나를 잘 알아요. 근데 그 사람들도 가만히 있는데 나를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듣는다고요? 그런 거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상처받게 내버려 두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